서울 삼룡사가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코로나19의 소멸과 국민 행복을 발원하는 봉축 장엄 등을 밝혔습니다. 삼룡사는 5월 11일 오후 7시 경내 앞마당에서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봉축 점등식에는 삼룡사 주지 무원 스님, 박병승 망우본동 지구대장, 박지선 베트남 불교전수원 대표, 장서연 희망키움넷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주지 무원 스님은 점등사를 통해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는 불을 밝힌 공덕으로 코로나19도 조속히 소멸해 국가 경제가 성장하고 이웃과 소통하며 정을 나누는 날이 하루속히 오길 기원했습니다.
2년으로 코로나 퇴치 19가 속히 빨리 이루어져서 우리 국민들이 경제 성장도 이루고 또 각자 각자 소통하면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부처님 가피로 여러분들 가정마다 다 하나하나 같이 정을 나누면서 행복을 나누면서 더욱더 우리는 여러분들이 몸도 마음도 건강할 수 있는.
점등을 축하하는 내빈들의 축사도 이어졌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식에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지역 주민들 또 여기 계신 우리 신도님들이 마음 편하게 사실 수 있도록 치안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점등식 후 무원 스님은 망우본동 지구대의 추천을 받아 선정한 관내 한부모 가정에 쌀을 지원했습니다. 이날 지원한 쌀은 지구대에서 모녀 가정에 전달할 예정이며 삼룡사는 매달 쌀을 후원할 예정입니다. 이어 다문화 가정 아이들의 학업 증진을 위한 장학금 전달식도 진행됐습니다. 무원 스님은 장미나, 최우진, 은보 이나하초, 월프레드, 전영권 학생에게 장학증서와 장학금 50만 원씩을 각각 전달했습니다.